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주입니다. 자, 오늘 같이 보실 종목 금양입니다. 자, 금양 지금 주가 약 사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태입니다. 금양 또 주가가 이렇게 밀리고 있는데, 자, 지금 이거 시간에 블록딜 하면서 주가가 전저점 또 이탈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죠. 자, 실질적인 하락은 이 부분 때문이라고 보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볼게요. 자, 금양 대부업체까지 손 벌렸다. 삼백육십오억 급전 빌려. 자, 류광지 회장 뭐 삼만, 삼백육십이만 오천 주 담보 제공했다는 내용이죠. 이거 주가 떨어지니까. 자, 오십만 주 추가 설정. 자, 차세대 사육구오 배터리 수주. 자, 이 부분 여전히 도마의 이차전지 뭐 신화 신기루 델판이라는 좀 불안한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이게 핵심적인 거 뭐냐. 지금 얘네들 대부업체, 대부로부터 삼백육십오억 이제 빌린 거예요. 이거. 이 사실이 확인된 거죠. 이거 경영위기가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떠오른 건데, 이 공시에 금양이 대부업체로부터 자, 이거 빌렸다고 그냥 알려줬고, 자, 주식 이렇게 담보로 제공했다라는 사실 알려지자마자 우려만 계속 나오고 있어요. 우려만. 자, 이번 자금이 어떻게 됐죠? 부산 기장건설, 기장공장, 거기 건설 중인 배터리 공장 공사 대금 해결하기 위한 용도와 또 운영비로 이거 충당했을 텐데, 금양 현재 어떤 상황이냐. 자, 지금 자, 시공사 동부건설에 지금 공사비 지불하지 못한 상황으로 나왔잖아요. 현재 공정률이 칠십오 퍼센트가 넘었다고 해요. 자, 이거에 달았는데 공사비 지금 문제 유동성 압박 때문에 지금 우려되는 상황으로 계속 보고 있어서 하락세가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큰 어, 차지를 좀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간밤에 일어난, 새벽까지 일어난 그 이슈 때문에도 주가 전체적인, 어, 주가 시장의 영향이 하락 추세에 지금 보여주고 있었는데, 금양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굉장히 큰 부분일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다른 부분을 한번 볼까요? 자, 이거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자, 블록딜, 블록딜 이거 현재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데, 일단 보시면은 지금 어떻게 된 상황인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일단 이 부분 보시면은 어떻게 됐죠? 자, 여기 매도 상위가 삼성, 한국투자, 유안타예요. 자, 어제 유안타가 위에까지 올라왔었잖아요. 이거 시간에 블록딜 받아간 애들이 자, 삼성, 한국투자, 유안타인데 거의 유안타로 좀 많이 쏠리는 입장이에요. 이 중요한 거, 유안타가 이 증권사, 사실 분명히 말씀 좀 드리지만 이거 봤을 때 이거 소규모 투자자 이제 본사잖아요. 이거 물량들 쓰는 증권사로 좀 보이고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금양이 백 주, 백만 주 이 백만 주 받아간 애들이 이 애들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건데, 단기적으로 자, 이만 오천사백 원 이 물량을 받아갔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도 지금 매도하고 있어도 사실 어떻게 됐죠? 이익이야. 지금도 이익이야 사실은. 근데 중요한 건 금양이 이렇게 매수가 촘촘하게 받아줄 애들이 어떻게 됐다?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 금양 이런 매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자 의심스럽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매수 받쳐놓고 뭐 하고 있어? 자, 매수 받쳐놓고 자 밑으로 때리고 있어. 밑으로 계속 때리고 있어 지금. 결과적으로 일단 금양 현재 구간에서 매수가가 이렇게 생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일단 그거 아시잖아요. 금양 호가 자체가 이렇게 두텁지 않다는 거를. 그러기 때문에 자, 매도 물량 나오는 것 자체가 자 이십 주, 삼십 주 이 정도는 개인 물량일 수 있죠. 근데 사실 한 번에 떨어지는 거 천 주, 이천 주 이런 물량도 우리가 손절 물량일 수 있죠. 근데 사실상 지금 자리에서 손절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 없다 계속 말씀드렸죠. 자, 손절할 사람들 많이 떠나갔다고. 그리고 여기서 지금 손절할 사람들이 없어. 없습니다. 지금 결과적으로 이 바닥 호가는 뭐야? 다시 한번 물량 끌어올릴 거예요. 제일 중요한 핵심을 좀 보셔야 됩니다. 이것도 확인을 꼭 하셔야 돼요. 자, 다른 거 이슈들만 계속 쫓지 마시고, 자, 이슈도 분명히 중요해요. 저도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근데 이 안에 있는 내용, 이 내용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자, 이제 백만 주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내려간다고 하면은, 자, 남은 구백만 주 어떻게 되겠어? 남은 구백만 주. 자, 팔 수 있어요? 절대 매도 못해요. 무조건적으로 이건 어떻게? 자, 입 맞춰서 자, 백만 주 넘긴 거고 딱 보더라도 자, 여기 보시면은 공시에도 나왔어요. 공시에 뭐라고 나왔냐면은 자, 주식 선물 이 단계 가격 제한폭 확대 요건 도달 나왔죠. 자, 가격 제한폭을 이십 퍼센트로 확대. 자, 이후 주식 선물 가격 제한폭 체결 가격이 자, 하락할 경우 오 분 후에 가격 제한폭이 다음 단계 삼십 퍼센트로 확대. 자, 지금 이거 증상 나온다는 거죠. 야, 이거 숏 계속 차고 있다. 숏을 계속 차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 구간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 제일 중요한 거. 자, 유안타 물량에서 나오는 이러한 물량들 결과적으로 어느 계좌로 계속 옮겨지고 있다. 사실상 키움 십만 주? 자, 그리고 삼성 들어갔죠. 삼성도, 삼성도 매도하고 있죠. 자, 개인들 현 구간에서 물탈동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게 물 탄다? 아, 애매해요 지금. 근데 자, 엔에이치도 다 들어가 있었고 지금 구간에서 보시면은 자, 이거 결과적으로 내려갔다 다시 올리면서 물량 계속 소환시킬 거예요. 계속 순환을 시킬 거예요. 계속 순환을 이렇게 돌릴 건데 백만 주 백만 주 그대로 올려서 팔면은 좀 수상하잖아. 그러니까 이거 장내 분산시켜서 뭐 하겠다? 파는 거다. 그러니까 백만 주 분명히 받아주고 있을 거고 시간에 백만 주 받아간 애들이 최대한 던지는 걸 받아주겠다 이런 약속을 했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되고 여러분들 이것도 의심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 상황만 보세요. 그냥 상황만. 사실상 우리 이쪽 부분 한번 봐야 됩니다. 자, 이 부분. 자, 왜 이 부분 봐냐? 이 거래량 고점 더 위로 터트려서, 자, 거래량은 이만큼 나왔는데 고점은 그 다음 다음 날에 더 위로 터뜨렸어. 자, 거래량 이만큼 안 나왔는데 더 고점까지 간 거야. 거래량 없이 어떻게 돌파해줬다? 이미 사실상 여기서 뭔가가 시작된 거예요. 지금 이 분야, 이 부분에서. 자, 이 보세요. 이 부분에서 뭔가가 시작돼서 거래량이 이만큼 나왔으면은, 자, 어떻게? 자, 근데 왜 가만히 있어? 근데 거래량이 없는데 위로 터졌어 또. 여기서 어떻게 한다? 주가 다시 한번 옮겨서, 어, 그 계좌 다시 한번 옮겼다고 하면은 그 계좌에서, 다른 계좌에서 다시 팔아먹기 위해서 주가 이걸로 또 끌어올릴 거예요. 계좌 분산해서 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 구백만 주. 팔 거 생각해야죠. 이거. 이거 매도하려면 주가 어떻게 해야 되죠? 올려야 되겠죠? 예, 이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네들 이거 팔려면 무조건 올려야 돼요. 자, 이것만 보시면 되고 단기적인 하락 흐름에서 흔들리지 마시고 좀 버텨내시길 바랄게요. 자, 이슈들 얘네 왜 쓸데없는 이슈들 왜 이런 게 나왔지 지금? 이런 것도 나오지만 사실 이 사실에서 이 차트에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이 안의 내용에서 대응을 하셔야 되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 십만 원 구간 십만 원 구간에서도 대응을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때 대응한다고 쳐. 이때 대응한다고 쳐. 근데 지금 이 상황 오만 원, 사만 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까지 갔는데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대응할 수 있어요? 이거? 여러분들 지금 일억 투자했는데 예를 들어 칠천만 원이야. 그럼 삼천만 원 남았어. 근데 여기서 분명히 손절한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이라도 손절해야지 얼마라도, 단 얼마라도 건질 수 있으니까. 자, 근데 이거 십만 원대 구간이 있었던 분들 제가 먼저 말씀드렸던 거에 공감을 하실 텐데, 자, 십만 원에서 삼만 원 갔어. 자, 이거 어떻게 해요? 손절할 수 있나요? 이거 손절하면 안 돼요. 손절 못 해요. 금양 찍었던 전문가들 뭐라고 말했어요? 자, 십만 원대는 사라고 했잖아. 근데 지금 와서는 손절하라고 그래? 그죠? 그리고 영상 안 찍고 있잖아 지금. 이거 손절 못하는 거 알아요. 지금 손절한 사람도 분명히 있겠지만 이거 반등 나오면은 지금 머리 아프고 속 타는 거죠 지금. 지금은 버티시고 인내하시는 게 반등 타임 나오면은 그때 좀 가져가시는 게 맞는 거고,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 대응, 제대로 제대로 대응하셔야 됩니다. 제대로. 현 구간에서는 뭐 해야 된다? 기다려야 된다.
자, 이제 십이월이에요. 자, 십이월 벌써 사 일인데, 자, 이제 구백만 주에 대한 물량 처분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은 기장공장 건설 다시 재개됐다고, 자, 뜨겠죠. 떠야 돼요. 자, 재개. 자, 가동. 이거 두 개가 떠야 돼요. 자, 이거 한 나오면은 주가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되는 게 기장공장 결과적으로 중단돼서 매출 차질이 생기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 밀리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뭐야? 뭐 때문에? 사채 썼잖아. 대부. 이 내용 때문에 그런 거잖아. 자, 이게 다 합쳐져 있는 내용이에요. 이거 주식 선반영이라고 하죠. 근데 만약 기장공장 가동된다. 자, 매출에 나오는 기대감에 시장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럼 이 주식은 보통 기대감이라는 걸 이용하셔야 돼요. 자, 금양 먼저 어떻게 됐다? 먼저 보시면은 거의 사천 원 구간부터, 자, 사천 원 구간부터, 자, 거의 십구만 사천 원 구간까지 쭉 올랐잖아요. 이거 기대감 때문에 올라갔던 거예요. 오십 배 올라갔어요. 기대감 때문에. 오십 배. 이 부분들 단기적으로 기대감이 생길 수 있는 부분들 중요하잖아요. 지금 기대할 수 있잖아요, 우리. 이거에 대해서 기대감 생기면은, 자, 반등할 때 좀 대응하자. 반등하면은, 자, 반등을 하면은 대응을 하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생각해요. 자, 마이너스야. 지금 마이너스 상태에서 이걸 어떻게 대응을 해요? 이거 반등 기다려야지. 자, 그러니까 이 부분을 체크하시면서 한 번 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매도 창고 계속해서 보면은, 자, 유안타 껴있어요. 삼성, 한국투자, 유안타 이렇게. 야, 이거 순매도가 나와 있다는 건 뭐죠? 나오고 있다는 거. 시간의 블록딜에서 물량 가져간 쪽이 유안타 쪽이라는 거다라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구간에서 일단 현 구간의 계좌 분산시키기가 아주 좋은 가격이고, 이 호가 이렇게 쌓인다는 게 말이 안 됐었어요. 자, 그죠? 그리고 계좌 분산시키, 분산시켜서 가져갈 가능성이 있다. 근데 위로 분산시켜도 되잖아. 근데 비싸잖아요. 사실 블록딜 가져간, 자, 백만 주가, 자, 뭐예요? 평단이 이만 오천사백 원이라고 했잖아요. 이 주가 단기적으로 바닥에 좀 모아서, 자, 올려서 팔려고 하는 애들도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다? 지금 이 가격에 샀어. 산 애들도 이 가격에 팔아요? 아니에요. 무조건 올려야 된다니까요. 이거는 그냥 지금 현재 상태는 싼 가격에 그냥 다 받아주는 거야. 자, 물량 가져가려고 밑에서 준비된 물량 있죠. 이거 개인적으로 이제 통정 거래라고 생각해요. 물량 가져가서 끌어올리려는 세력도 분명히 존재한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 이러한 내용들 제가, 자, 여기 텔레그램방, 자, 가족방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브리핑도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일단 금양 관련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체크해 보시고, 어, 하실 분이 계시다라고 하면은 제가 번호, 개인 번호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사공 삼이칠오 이 번호로 금양 금양 남겨주셔서 자, 가족방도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핵심은 자, 남은 구백만 주에 대한 구백만 주 이거에 대한 처분 해야 되는데 이거 절대 지금 상태로 처분할 수 없어요. 분명히 기장공장 다시 공사가 재개되면은 그거에 대한 기대감 생길 겁니다. 자, 어떤 기대감? 이일칠공 배터리 매출 다시 발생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죠. 이걸로 주가 끌어올릴 거예요. 이게 주식시장의 원리예요. 자, 이거 항상 놓치지 마시고 제대로 판단 한번 해보시고, 추가적으로 금양이라는 이 종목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양 지금 뭐 엄청 좋은 회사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아, 왜 그러냐면은 자, 십만 원 구간에서도 자, 무조건적으로 다 매도해야 된다고 제가 먼저도 말씀드렸었죠. 근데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작년 시월, 구월, 십일월 뭐 이렇게 다 팔자. 자, 지금 팝시다. 자, 욕심 조금만 내려놓읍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 여기까지 왔잖아요. 제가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는 부분은 자, 버텨야 되는 부분입니다. 버텨. 무조건 버티세요, 여러분. 지금 상황은 반등 노려야지 정확하게 내가 좀, 어, 진단을 좀 받고 대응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자, 저한테 말씀 주시면 됩니다. 좀 더 주가 밀리고 있는데 지금 이 주가 여기, 여기에서는 기다려야 되는 부분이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금양 관련돼서 정확하게 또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 비중 축소에 대해서 가격에 대해서 자, 말씀드릴 겁니다. 자, 올라가면 지금 기다려야 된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여기서 대응 제대로 하겠다 하시는 분들, 자, 막판에 손실 보고 계신 분들, 손실 최소화하고 싶다, 지금 이 파동 끝에서 매도하고 싶다. 자, 올라가는 과정에서 변동성 당연히 생기겠죠. 자, 이번 주까지 제가 이번 주에는 변동성 기준을 계속 끌고 갈 겁니다. 변동성 기준을 제가 세울 거예요. 자, 그금 상황을 좀 정리를 해보고 어떻게 할지 일정 부분 상황 제가 실시간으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급등 나왔을 때 대응하자고 말씀드리니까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이나 대응이 좀 필요하다, 좀 어떻게 된 건지 여기에 대해서 좀 궁금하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제가 번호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가족방도 마찬가지예요. 자, 공일공 이팔사공 삼이칠오 이 번호로 자, 금양이라고 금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여러분들 좀 더 디테일한 대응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 평단가 이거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뭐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이거 무료예요, 무료. 제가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요청을 하시면 되고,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대응이 너무나도 중요한 상황이니까 이거 기억하시고, 평단가가 높아? 자, 물타기에 대해서도 제가 상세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금양 상승 다시 한번 보여줄 겁니다. 이거 놓치시면은 자, 어떻게 될까요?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손실 최소화할 때라고 지금. 제가 어떤 방식으로 제가 진행 도와드릴 거냐면은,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브리핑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내주신 문자 주신 어, 그 부분하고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서조 이름 보이시죠?
자, 그리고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셔라까지 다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렇다고 제가 돈을 받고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런 거 문자 타점 보내드렸다고 제가 뭐 돈을 받고 그런 거 없어요. 자, 확대를 한번 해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일 대일 상담은 안 돼요. 법이 바뀌면서 이걸 하면은 일 대일 상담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단체 문자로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자, 소통할 수 있는 이 번호 이팔사공 삼이칠오 번호로 금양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네이처셀 보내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제가 타점 보내드릴 겁니다. 자, 아직 자, 금양에 대해서도 어떠한 종목에 대해서 아직 알림 한 번도 못 받아 보신 분들, 자, 이거 기억하세요. 지금 금양 그룹이 있는데 그룹에 아직 안 껴 있어서 그런 거야. 지금 포함 안 돼 있어서. 자, 금양, 자, 소통 번호로 금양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당장 거의 오 분에서 십 분 내로 제가 답장 드리면서 금양 그룹에 추가 등록시켜 드릴 거예요. 추가 등록되면은 자, 이제 금양 그룹이 되는 겁니다. 자, 금양 그룹에 지금 속해져서 자, 단체 문자 준비하고 있다가 전체 발송을 제가 드릴 겁니다. 자, 어떻게? 이 알림 드릴 거예요. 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지금 변동성 나오고 공시 나왔다라고 하는 부분들 어떻게 대응하셔라까지 정확하게, 자, 이렇게 뭐 얼마 구간까지 제가 정확하게 설명드리는 거 이거 지금 보셨으니까 이렇게 제가 알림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공일공 이팔사공 삼이칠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모르는 번호라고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한 번씩만 확인하셔서 이거 매수, 매도에 도움 많이 되시고 수익 많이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이거 대응 꼭 챙겨가세요, 여러분. 그리고 아직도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자, 백 퍼센트 무료예요. 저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러니까 이거 한 번만 신경 써주시고 앞으로도 제가 함께 진행 도와드릴 거니까 영상 자주 시청해 주시고, 최근에 제가 매일매일 좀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드립니다. 자, 가족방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부분인데 관심 가지시는 분들 많으셔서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자, 특히 한국은행 기준금리 인하 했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시작되면 여러분들 뭐가 시작되냐? 스케줄. 스케줄 매매가 진행이 됩니다. 말 그대로 매매가 진행되면서 순환매 장세가 좀 지속이 되고, 이럴 때 외국인들이 포지션을 좀 박스권으로 가져가려고 하는데 가장 가져가기 좋은 종목을 선별하면 무조건적으로 어떻게 됐죠? 일정. 일정이 있으면서 스케줄, 스케줄이 있고 거기다가 자, 하방에서 매수할 수 있으면서 제일 중요한 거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충분히 먹고 나올 수 있는 안정적인 종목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팔사공 삼이칠오 이 번호로 숫자 이 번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무료로 해당되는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저 선정된 기업들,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이 사이즈가, 사이즈가 나오는 기업들을 좀 선정했고, 이거 일정, 날짜, 스케줄 이것까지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들까지 분석해 놓은 자료들 보내드릴 겁니다. 거기다가 아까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있죠? 몇 프로? 오십 퍼센트 정도 기본적으로 먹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을 말씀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 종목 제가 특별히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숫자 이 번만 보내주시면 되고, 자, 바로 발송 처리 드릴 겁니다. 자, 종목 리스트 보시면은, 자, 여기에다가, 자, 이 차 전지, 이 차 전지와 바이오 있습니다. 자, 여기 말씀드렸듯이 예상 날짜, 이것도 예상 날짜, 진행 종목, 수익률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 추가로 더 드릴 거고, 문자만 보내드리면서 끝 아니에요. 자, 문자 보내면은 문자 제가 보내드리고 거기다가 뭐 한다? 대응 처리까지 제가 직접 해드릴 거예요. 이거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좀 내려보시면은, 자, 이 피피티를 내려보시면은, 자, 이 기업 배경과 왜 좋은지를 좀 알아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 이 자료들까지 제가 준비해 놓은 거고, 모르는 분들 위해서 제가 꼼꼼하게 설명해 놨으니까 편하게 보시면서 좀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아시겠죠? 중요한 부분 또 확인하면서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을 말씀드리면은, 자, 첫 번째로는 이거예요. 기업 이 진행 날짜하고 스케줄 날짜, 날짜 스케줄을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자, 오십 퍼센트 이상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어야 되고, 자, 몇 프로까지 먹고 나와야 된다라는 것까지 제가 입력을 해 놓았습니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최대한 최저점, 최대한 지금 시점에서 가능한 최저점, 이 지점에서 매수가 가져가셔야 돼요. 그리고 네 번째는 얘네들의 데이터를 봐야 됩니다. 데이터 하나하나 어떻게 봐요? 이거 제가 다 분석 처리해 놓은 부분이에요. 자, 데이터를 보면 뭐가 나오죠? 사이클이 나옵니다. 자, 데이터 오 년짜리를 보면은 어떻게 됐는지 사이클이 보인단 말이에요. 이 사이클 체크해 갖고 이 부분까지 제가 남겨놨습니다. 이거 다섯 번째는 매수가 가져가실 때 동일하게 매도가도 가져갈 거예요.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좀 이따가 다시 설명드릴 겁니다. 지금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니까, 자, 말씀드리면은 여기서도 잠깐 설명드릴게요. 자, 매수가 들어갈 때 매도가 같이 잡고 들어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오십 퍼센트 정도 주가 상승이 일어났어요, 예전에. 자, 그러면은 매도 안 하고 이 종목에 대해서 자, 수급 처리나 매물대가 쌓여있기 때문에 이 윗구간에서 분할 매도 처리하고 다시 나갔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 리스크가 패턴상 너무 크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 너무 크다고 보고 있어요. 지금 시장에서는. 야, 외국인들 뭐 칠백 포인트, 이천오백 포인트만 때리면 주가 가리지 않고 그냥 바로 다 내려버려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절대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자, 일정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는 그 수익률로만 먹고 딱 날짜에 맞춰서 진행하는 그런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꼭 이렇게 따라 해주길 바라고, 우선 보시면은 자, 문자 발송도 해드릴 겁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만 딱 먹고 나오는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문자도 제가 자, 아까 보여드렸죠. 자, 그렇게 발송되는 거 부분은 왜 그렇게 발송되는지도 같이 말씀드려보면은, 소위 매수가 매도가 잡을 때가 소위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잖아요. 싸게 사는 게 맞는지, 내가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지 이거 고민 너무 많잖아. 그래서 이걸 도와드리는 거예요. 자, 이거 설명을 드려보면은, 자, 종목명, 매수가, 비중, 매도가 어떻게 하셔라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전달 드릴 거예요. 이 길정, 기업 상태, 진행 중인 부분까지 해갖고 전부도, 전부 다 실시간 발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만족해 하실 텐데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 꼭 기억하시고 꼭 가져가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것도 자, 어떻게 동일하게 옆에 있는 번호로 자, 숫자 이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다 무료로 전부 다 제공하고 있는 부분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무료입니다. 자, 돈 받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방금 보셨던 네이처셀 이 종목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자, 띄워놨죠. 아까 가격 보셨지만, 자, 만 오백 원 구간이었어요. 자, 만 오백 원 구간에서 자, 만 오천오백 원 구간이었습니다. 만 오천오백 원 구간. 딱 이 구간까지만 가져갔습니다. 물론 이 위에도 먹으신 분 계시겠죠. 자, 이 위에 얼마 이만 칠천 원? 뭐 정말 잘하는 것이지만 당연히 있겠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일정에 대한 사항에 대해서 딱 거기까지만 먹고 매도가 먹고 나옵니다. 자, 만 오백 원에 들어가서 만 오천오백 원, 팔백 원에 나왔습니다. 수익률 명확하게 가져갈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보면은 자, 어떤 상황이냐. 자, 많은 종목을 저희가 진행하고 있지는 않은데, 자, 보시면 상반기 진행 부분을 제가 리스트를 보여드리는 거죠. 저 일정 스케줄 명확하지 않은 종목 일단 제외하기 때문에 어, 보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아요. 자, 이 부분이 처음 이거를 설계할 때부터 가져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시장 어차피 박스권으로 갖춰지는 상태에서는 옵션 포지션도 봐야 되고 개별 기업도 봐야 되지만 가장 수익률을 높이 가져갈 수 있는 게 이 부분이에요. 자, 이 부분. 자, 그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설정을 해 놓은 거고, 수익률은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들, 자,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이거 날짜 스케줄 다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하반기 포트폴리오라서 내년 상반기에 해드릴 거니까 그대로만 따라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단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나오죠? 보통 아홉 시 이전에 먼저 문자를 제가 보내놓을 거예요. 그러면은 장 시작할 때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자, 요즘에 보시면은 열한 시 전에 다 끝나잖아요. 단타 물량이 시장 거래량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열한 시 전에 끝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이 부분에 이용하시면은, 자, 수익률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 보내드린 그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전날 매집선, 매물대 쌓여있는 것까지 다 확인하고 확인 처리하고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뭐 장 시작하자마자 자, 이거에 대해서 내용을 충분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꼭 챙겨 가시고 여러분들 매수할 때 매도할 때 결정적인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순환매 장세에서 전 십이월 달도 좀 놓치지 않게, 자, 내년 일월 달 전후로 자, 보시면은 거의 매도 처리 끝낼 거니까 따라오셔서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